반갑습니다. 우지용아지 오늘의 실험은 간단합니다. 금붕어가 물에서 밥을 먹는데 사람이 정말 물에서 밥을 먹는다면 똑같은 맛있는 맛이 날까요? 한번 실험가지웅! 실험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속에서 저는 금붕어처럼 뻐끔뻐끔 거리고 있을 겁니다. 거기 위해서 이제 모이를 준다면 그걸 제가 먹어볼 거예요. 그러면 맛있을까? 정말 쓸데없는 생각이긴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여기 있는 호스를 통해서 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과자, 빅파이도 있고요. 김밥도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여러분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게 되면 모이를 감독님이 줄 거예요. 그러면 그 모이를 제가 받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을지, 물에 빠진 맛인데 뭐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요! 산소가 너무 부족해. 호스를 여러분 빨대로 한번 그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호스 숨쉬기 너무 힘들어요. 잠시 커트. 여러분 이게 숨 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코에 물이 엄청 들어가. 제 생각에는 그냥 숨을 참고 코를 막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가지요! 와, 이게 생각처럼 어렵네. 이게 코가 막으니까 시야가 가려버리네. 여러분 이 실험을 바꿔야 될 것 같아. 편집자분들 중간에서 실험 변경이라고 될 것 같아요. 물속에서 물고기처럼 이걸 먹을 수 있는지로 테스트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안 먹어집니다. 이게 피해가. 일단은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도전하지.
먹었지웅. 성공이지웅! 드디어 여러분 성공을 했습니다. 와, 물속에서 먹는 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일단은 목표물을 잡고 그거를 입안에 넣는다. 와, 빅파이는 이렇게 커가지고 금방 이렇게 먹을 수 있지만 작은 건 솔직히 힘든 것 같아요. 물속에서 먹은 빅파이 맛은 솔직히 말해서 물맛밖에 나지 않았고 숨쉬기가 힘들어서 먹기가 좀 힘들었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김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밥이 근데 먹을 수 있을까? 가자! 이번에는 당연히 입안에 떨어져서 먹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맛이 정말 궁금하면 그렇게 먹으면 될까요? 숨을 참고 물을 한 가득 입에 머금고 이걸 넣어요. 그리고 씹어요. 맛을 느낄 때쯤에 삼키면서 물도 먹어요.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치워야지. 안녕. 이제 치우러 갈게요.